안녕하세요. 오늘이 칠월 십팔일입니다. 어제 그저께부터 후무사 자두를 출하하려고 했는데 그동안에 비가 조금 왔습니다. 그래서 비가 오는 바람에 출하를 못하고 어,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출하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다 익었습니다. 완전히 다 익은 후무사 자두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시죠. 네, 이렇게 자두가 완전히 다 익었습니다. 예, 빨갛게 다 익어서 정말 맛있게 보이죠. 이 나무를 이렇게 멀리서 봐도 이렇게 빨갛게, 한 삼 일 전만 해도 이렇게 노란했었죠. 노란했던 그 자두가 이렇게 빨갛게 나무가 지금 변했습니다. 이제 완전히 다 익었습니다. 예, 정말 맛있게 보이죠. 엄청나게, 예, 맛도 있고 정말, 에, 크기도 큽니다. 크기도 크고 맛도 좋고, 예, 먹음직스럽죠. 정말 그 감사한 일입니다. 이렇게 비가 또 오다가 비가 멈추고 햇빛이 나고 있습니다. 예, 정말 대단하죠. 빨갛게 익은 그 자두, 후무사 자두입니다. 이렇게 보기만 해도 정말 흐뭇합니다. 이런 자두는 그 시중에서 사서 이렇게 드실 수가 없을 겁니다. 이렇게 싱싱하고 이렇게 맛 좋은 자두를 시중 그 마트 같은 곳에서는 사실 사서 드시기가 힘들죠. 저희 농장에서는 이 바로 아침에 따서 바로 그날 배송을 하기 때문에 그 이튿날 바로 싱싱한 자두를 받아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정말 다 익었습니다. 다 익었는데 이제 판매가 문제입니다. 판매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맛은 뭐, 어, 보장을 합니다. 맛은 상당히 좋고 또 당도도 십삼 브릭스 이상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맛에 대해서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대단합니다. 이게 정말. 또 이 자두 농사를 지금 팔 년째 하고 있는데요. 금년이 가장 크고 또 맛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초기에 비가 많이 안 왔습니다. 비가 많이 안 오고 이렇게 날씨가 좋아 가지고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. 상당히 좋고 병도 거의 없고 충 피해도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병충해, 병충해 피해가 거의 없어서 비만 오지 않으면 아주 좋은 품질의 그 자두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일부터 비가 그친다고 그러니까요. 주문해 주시면 월요일 날부터 순차적으로 배송을 해 드리겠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아주 건강합니다. 자두가 건강하고 맛있게 생겼죠. 후무사 자두 옆에 이 추희자두도 이렇게 아주 크게 잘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요것은 이제 구월 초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. 예, 추희자두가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. 많이 열려서 추희자두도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요것은 이제 팔월 달 한 달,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죠. 대단히 큽니다. 이 추희자두도 후무사자두보다는 작지만 지금 제이 비대기에 들어와 있습니다. 이제 자두가 커지는 시기죠. 예, 후무사자두 정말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출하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